If you wanna run ahead, I'll meet you. Where the water meets the earth we cling to. If you wanna find the edge, I'll come too. I could run around this world all day with you. Weightless, floating through the day. Trust that I'll be okay.
수영 갑니다. 저는 수영을 다녀왔고요. 준비를 하고 아침을 먹고 영상 편집을 좀 하다가 출근을 할 거예요. 수영을 한 지가 한 일 년 다 돼가거든요. 제가 지금 중급반에 있는데 자유형을 할 때 엄청 속도가 좀 안 나가고 그리고 한 두 바퀴만 돌아도 진짜 너무너무 숨이 차고 힘들어서 꼭 한 두 바퀴 돌면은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제 돌고 그랬거든요. 저희가 보통, 어, 가면은 제일 처음 자유형 다섯 바퀴 정도를 도는데 그 다섯 바퀴를 계속 연달아 돌기가 너무너무 힘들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막 수영 유튜브랑 이런 거를 막 이제서야 좀 찾아봤는데 제가 호흡도 좀 잘못하고 있었고 그리고 제 발차기를 이게 속도가 안 나가니까 진짜 열심히 찼단 말이에요. 뭔가 이제 발을, 발차기를 잘해야지, 발차기를 열심히 해야지 속도가 잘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엄청 열심히 찼는데 자유형을 할 때는, 어, 발차기가 너무 힘이 들어가면은 오히려 그 저항이 생겨가지고 더 안 나간다더라고요. 그래서 주말이랑, 어, 어제까지 계속 유튜브 영상 보면서 좀 공부하고 <laughs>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오늘 수영장을 가서 호흡도 좀 다시 교정을 하고 발차기를 최대한 이제 힘주지 않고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차도록 했는데 다, 다섯 바퀴, 한 번 갈 때 이십오 미터, 올 때 이십오 미터, 한 바퀴가 오십 미터거든요. 그래서 한 바퀴, 다섯 바퀴를 진짜 안 쉬고 돌 수 있었어요. 그래서 그게 되니까 또 너무너무 신기하고 또 너무 재밌더라고요. 물론 다섯 바퀴 돈다고 해서 안 힘든 건 아니지만 그동안 제가 했던 수영에 비하면은 훨씬 훨씬 쉽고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건 앞으로 연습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고, 오늘 제가 원래 수영복이 두 개가 있는데 항상 똑같은 것만 입다가 오늘 새로운 수영복을 입고 갔더니 같은 반 이제 회원님들이 다 막 관심 집중해 주셔가지고 조금 민망했다는? 그래도 막 수영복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가지고 기분은 좋았어요.
겉은 썩어 빠진 바나나 같아도 속은 괜찮답니다.
어제 회사 가는데 똑같은 시간에 나왔는데도 차가 엄청 막혀가지고 진짜 딱 일 분 전에 도착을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호다닥 나왔는데 엄청 일찍 도착을 했다.
저는 퇴근을 했고 저녁은 간단하게 통밀빵으로 샌드위치 만들어서 먹을 겁니다. 식빵은 한 장만 먹을 거고 토스트기 오랜만에 써봐요. 넣어놓고 계란 후라이하고 양상추랑 닭가슴살 넣고 먹을 거예요. 닭가슴살은 이거 하림에서 나오는 거 바질 올리브 맛으로 먹을 겁니다. 짠!
미국에서 저 살았던 거 아니었어요?
음! 맛있다.
아니요, 미국 간 건 열세 살 때쯤이고요.
오랜만에 먹어.
그 전에 이 회장은 등산객인가?
아, 예, 회장님.
아이, 그럼 참 잘생겼다.
잘생기기만 한 게 아니고요.
아이,
죄송합니다, 회장님. 저희는 가족입니다.
응. 걔 달라 했어?
응. 팔라고.
일억 드리겠습니다.
예? 아니, 우리 개는 족보도 없는데.
조건은 상관없고요. 시간 지나면 금액은 내려갑니다.
응. 앙꼬야, 엄마는 십억이면 생각해볼게. 일억은 안 줄게. 알았지?
팔천입니다.
아, 잠깐만요.
어?
하겠습니다.
편집을 하고 있고요. 요거는 뭐가 산 건데 이거 뭐지? 마...
막너시네.
막너시네라는 디, 찹쌀훈이래요.
찹쌀훈.
다이어트식.
아니, 그냥 비건 빵인데?
비건? 아, 비건 빵이래요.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요거는 얼그레이 맛입니다. 땅콩 버터를 샀습니다. 오늘은 스트라이프 티에 가디건 입고 숏패딩을 입고 갈 거예요.
응. 오늘 미세먼지 없나 보다. 어제 진짜 대박이었잖아요.
아, 맞아. 아, 좀 있긴 한데. 웃기니? 참치랑 이건 계란김밥. 재밌지 않아? 운동하고 김밥 먹는 거?
아, 씨.
왜? 노맛?
아, 이게 뭔 맛이야?
맛있는데?
응.
김밥이 맛있는 걸까? 그냥 뭘 먹어도 맛있는 걸까? 둘 다?
불당 맛.
참치. 음, 맛있어. 여기도 밥이 살짝 지네.
응. 나도
응.
김밥 좋아하는 것 같아.
응. 김밥은 질어야지.
오늘도 수영을 갑니다. 수영 끝. 오늘 아침은 어제 먹고 남은 김밥.
산청이랑 돈돼지랑 거기 안 가봤잖아. 또 싫어?
아니야, 그래도 한번 가봐야지. 유명한데.
아, 거기 진짜 맛있어. 근데 거기는 고기도 고기인데 된장찌개 먹으러 가야 돼.
내 마음속 된장찌개 일 등은
또순이네? 응, 거기도 가봐야 되는데 또순이네.
오늘은 토요일이고 어, 공복에 오늘 자유수영을 갈 거라 가지고 수영복도 다 챙기고 너무 배가 고파서 바나나 하나 먹으려고요. 고양 체육관에 왔습니다.
조져 조져.
우와.
아, 들어갔어.
들어왔다.
좋아?
배고파.
어, 맛있을 것 같아.
왜 뭘 더 했어?
아니?
이게 별게 아닌데 맛있어.
응, 맛있어.
얘는 누군데?
지효.
말이 좋아.
그니까. 광장시장.
광장시장.
와.
맛있어?
응.
안 먹어?
저 컵 귀엽다. 고생했습니다.
아, 좋아.
그때 막 그랬잖아. 고기 잘 굽는다고.
응. 근데 남자들은 다 고기 잘 굽잖아, 웬만하면.
아니야, 근데 그 특출나게 좀 더 잘 굽는 사람들이 있어.
그지? 여기 진짜 알차다, 우리.
아침 여덟 시부터 만나가지고 수영하고.
우리 또 광장시장 돌고 동묘 돌고 청계천 가고.
응, 맞아. 응,
그럼 내가 안 입었으면 하는 옷이 있어?
응. 안 입었으면 안 너?
남자들 이런 옷 진짜 별로다 약간.
스키니진? 운동할 때 이럴 때 빼고 그냥 데이트할 때? 막 그런 거 있잖아. 남자들 나시.
나시?
나시 막 딱 달라붙는 막 그런.
딱 달라붙는 뭐 반팔티 이런 거?
어, 어. 막 카라, 카라티 막 깃 세우고 막 이런 거 있잖아.
여기가 갈매기 골목이잖아.
갈매기?
항정살을 시킬까? <laughs>
뭐, 약간 난 둘 다 괜찮아.
갈매기를 먼저 먹자. 그리고 또 모자르면 하나 더 시키면 되니까.
맛있다.
김에 싸서 먹어.
약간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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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
뜨겁지?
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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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아니야. 뜨거워.